우와.
남친 룩.
남친 룩이다 진짜. 잘 입었다.
아, 그냥 시원하구나. 어휴, 나무가 많고.
아빠 완전 대학생 같아, 옷 입은 거.
진짜?
응.
<laughs> 그래?
어느 대학생이 으하 이렇게 웃습니까? 으하! <laughs>
사진 찍어줄까?
그래.
알았어. 그럼 일로 와봐.
사진? 좀 이상하지 않니?
아니야, 안 이상해. 딱 햇빛 살짝 나오는 데서 찍어야지 예뻐. 여기로.
그래. 대학생 같아?
응.
진짜 대학생 같아.
하나, 둘, 셋. 이거를 기록해두고 싶더라고요. 날씨도 좋고 이 모습 찍어서 간직하고 싶다? 그래서 찍어드렸어요.
<laughs> 아, 센스 있다. 이야,
오.
뭐야?
이거야 이거 형님.